촉촉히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. 안녕하세요. 소리로 여는 세상입니다. 사실 강풍도 예보가 되어 있고요. 생각보다 많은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. 그런데요, 저는 이런 날씨 너무 좋더라고요. 비가 온다 그래서 꼭 외롭거나 쓸쓸할 필요는 없잖아요. 비가 억수같이 쏟아지던 어느 날 정동극장 앞에 작은 공중전화 부스, 좁다란 우산 속 <laughs> 무슨 일이 있었는진 비밀로 하겠습니다. 새우깡, 자갈치, 투게더. <laughs> 거기에 황미나 선생님의 만화를 잔뜩 쌓아놓고 뒹굴뒹굴 읽어내려가던 재밌는 추억도 떠오르네요. 추억의 시 하나 놓고 갈게요. 사랑하는 별 하나. 나도 별과 같은 사람이 될 수 있을까? 외로워 쳐다보면 눈 마주쳐 마음 비춰주는 그런 사람이 될 수 있을까? 나도 꽃이 될 수 있을까? 세상 일이 괴로워 쓸쓸히 밖으로 나서는 날에 가슴이 환히 안기어 눈물 짓듯 웃어주는 하얀 들꽃이 될 수 있을까? 가슴에 사랑하는 별 하나를 갖고 싶다. 외로울 때 부르면 다가오는 별 하나를 갖고 싶다. 마음 어두운 밤 깊을수록 우러러 쳐다보면 반짝이는 그 맑은 눈빛으로 나를 씻어 길을 비추어주는 그런 사람 하나 갖고 싶다. 사랑하는 별 하나, 이성선님의 시였습니다.